근데 리님 레파, 레파 왜 이렇게 빨리 봐요?
글쎄요?
<laughs>
네파 고수.
내 파만.
레파 천재.
안 돼.
네, 천.
아니, 보는 건 괜찮은데 움직이는 게 안 돼가지고.
그러나 말은 듣지 않는지.
그러니까
움직여 머리. 아, 안 돼서. 그림자 쪽으로.
그림자 속.
그냥 손은 존나 아방방 하면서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아빵
내가 어디로 피해 이러면 손이
밖으로.
멀리.
아니, 뭐라고? 한 번 더 얘기해줘.
어디로 피해? 밖으로.
왼쪽 칼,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요.
뭐 생각보다 빡빡하게 피해도 안 맞다.
그렇게 피해 맞구나.
전쟁.
그거야.
캐스터라서.
어,
나 방금 위계 쓸 뻔했어.
안 돼, 안 돼.
그만해.
어머.
그래, 그래, 그래.
너도 너도.
위기를 지켜줘.
벌써 세 번째 참았다고.
랜덤.
삼격.
삼격.
당겨.
아니 우리 합의한 거였잖아요.
괜찮아요.
어!
합의, 합의한 거 아니었어요? 그림자왕님? 이거 반 넘는 데미지다.
세상에.
나 견주 썼는데. 이상하네.
이동. 뼈 가운데.
제발 그림자.
난 삼 번이 제일 편하다.
멀리서 유도하고.
저거 붙는 이유는 내가 뒤돌아서 그래.
어,
아.
네, 뒤로 뒤도는 게 더 안전해.
그렇긴 하지.
어, 안에 안전해. 저는 여기서 그냥 포기하고 미리 생존기를 켜놓는데.
그리고 견제 넣어주라.
삼격.
아, 천재리구. 역시, 역시. 믿고 있었지.
<laughs>
생일 먼저.
힐템 먼저. 아, 그럼, 그럼. 우린 천재 큰들이니까. 왼쪽 들었어요?
왼쪽 칼. 안으로.
날 보내줘.
<laughs> 다음 딜러.
이게 못 가. 어제 그 설명을 들으니 뭔가 잘 되고 있어. 아직까지는.
왼쪽 칼.
왼쪽 칼이요?
왼쪽 칼.
음, 왼쪽이요.
야, 나 오른쪽 왼쪽이 잘 안 보여.
이동.
네.
거리 유지 칠 초 있다.
네.
한 대 치다 말고 멈칫, 멈칫,
멈칫, 멈칫.
멈칫.
구슬이었던 것 같은데.
네, 맞아요.
구슬이에요.
네.
맞아요.
세 시.
어, 네.
아, 반대쪽에 뜨냐.
또 오른쪽. 얘, 이제 잘하는데.
안 돼.
<laughs>
그걸 직선. 이 아니라 야바이다.
이따 전지 켜요.
네.
여섯 시.
여섯 시 안전.
여섯 시 시징.
하나, 둘, 셋, 넷.
전진.
어, 여기 아니야.
어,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잠깐만.
어! 밴드 통 맞는다 이거.
오,
됐다, 됐다. 아,
아, 어라.
오, 제가 살릴게요, 살릴게요.
나는 살았는데 왜 툭툭이 죽었어?
아이 뭐야.
저는 옆에 거 같이 맞은 것 같아요.
아, 어, 당황했네.
대충 대충.
와, 밴드 빠른데.
한, 한 명 정도의,
아, 그런가? 우리 깨티였나? 그런가 봐.
하셔도 돼요.
우리 안 아팠던 것 같아.
한 명 정도의 희생은,
미안해, 내가, 내가 늦게 왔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근데 전지 켜놔서 제자리 가긴 갔어.
다음, 다음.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음, 네파 보고, 구불구불.
밴드 빠르던데. 어이 어이.
전질 켜놔서 민첩했어.
아야. 당신 좀 민첩하더군.
네파.
그쪽으로, 쪽으로.
버리니까 그림자 쪽, 버리니까 그림자 쪽.
역시 전지 켜는 게 좋은 것 같아.
음,
안전하게 된다. 네 번, 네파 네 번.
아니, 뭐, 족밥이지, 이건 이제.
네.
반대쪽으로.
그림자 반대쪽.
꼬리니까 반대, 꼬리니까 반대.
아, 예쁘게 됐다.
아이고, 진짜.
잘 만들었다.
아이 좋아.
와, 이번에 진짜 개같이 떴네.
아,
<laughs>
그러니까.
그니까.
너무 슬퍼요.
네파 피하기 대모험.
이제 일어설 때가 됐는데.
음, 맞아.
벌떡,
벌써.
벌떡, 벌떡. 아, 육합 성도갑 존나 갈겨.
존갈.
이거, 이거, 이거 이속 빨라진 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개꿀이. 속도 개꿀이.
아, 이속이 빨라져요?
네.
네, 한 번 빨.
헐.
왜냐면 질풍태세 없어진 거 약간 살짝 보상하는 느낌으로.
이거, 어, 개 좋아.
아, 그런 거야?
어, 약간
아.
족발.
전질, 뭐, 전질만큼 빨라져. 개 좋아.
삼격.
아, 사장님 이러면 재미없어.
괜찮아요. 견제도 없잖아요.
견제놓고 궁만 들어온다고요.
<laughs>
보이드.
파워랑 그림자 확인. 볼게요. 누가 먼저 뜨는지.
딜러가 들어가요.
약 먹을게요. 딜러 들어가고.
어느 쪽이니?
왼쪽 들었어요. 왼쪽, 왼쪽 칼. 안으로 들어왔다가 파워 먼저 채울게요. 안으로 들어왔다가 파워 채우세요. 칼 볼게요.
네, 저 타워, 저 타워, 결세, 결세.
파워, 파워 먼저, 타워 먼저.
어어어.
결사님, 결사님!
내 타워, 내 타워, 내 타워.
쏘리, 쏘리, 쏘리.
어,
간다, 간다, 간다.
왼쪽 칼.
어.
어, 다행이다.
칼, 왼쪽 칼.
안으로?
아니, 아니야. 왼쪽 칼.
왼쪽 칼.
칼.
아, 안으로 아니구나. 죄송해요.
안으로? 아니야, 괜찮아요.
됐어요, 됐어요.
안으로.
안으로긴 천재라
죽을 텐데.
어.
다행이다.
퇴근 안으로가 맞아. 아이고!
어라?
너 잘못
아이고, 아이고.
왜 자꾸 사는 거지? <laughs>
어, 괜찮아. 주피가 많이 안 들었다.
저 박, 그냥 아무 데나 깔고 와요.
네.
구슬.
도발할게요.
도발.
거리 유지 준비하세요. 거리 유지.
저 어떻냐?
이 조 한 시 쪽.
아, 죄송합니다. 잘 늦었다.
이렇게요.
아,
<laughs>
이거, 이거, 이거 그냥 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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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리.
에, 이거 다 피하고, 다 피하고.
힐리.
그림자 반대, 그림자 반대.
두 개, 두 개, 두 개.
그림자 반대.
아홉 시에서 일 리터, 아홉 시에서 일 리터, 아홉 시에서. 어. 어, 저 두 개 나와.
됐다, 됐다.
아, 죄송합니다.
대파 천재입니다.
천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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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재.
천재, 천재.
괜찮아, 우리 천재야. 할 수 있어.
예, 예.
넣, 넣었어요. 정겨 넣었어요.
넹.
제 못하는 구, 구불 그거 나와요. 구불.
이거 그 열두 시, 여섯 시?
네. 이따 구슬 또 나와요.
직선 피하는, 직선 피하는 거 잊지 마세요. 직선 피하고 구슬 갈아가는 거예요.
어.
일단 가까운 고불로.
가까운 가까운 거.
전지를 켜요, 이제. 지금 키면 안 되나?
일 조 열두 시예요.
우리 여섯 시다.
이 조 여섯 시.
직선 피하세요. 직선 피하세요. 직선 피하세요. 직선 먼저 피하고.
이 조 여섯 시.
아, 씨.
어.
너무 일찍 갔어.
너,
제가 살릴게요.
아이고, 아이고.
그러네.
그래서 괜찮아요.
마음, 마음 좋겠다.
그다음에 광이 광딜, 광딜.
광, 광, 광.
살릴게요, 살릴게요.
네네네. 제가 힐할게요. 저 안에 좀 들어와 주세요.
살렸어요.
빨리 터뜨릴 거예요.
나 나도.
나가야 돼요.
아니, 아니야. 이거 줄게, 이거 줄게.
나가야 돼요.
나가야 돼요. 저 힐하지 마세요.
네.
그 다음에 그거 확장 저거. 아, 그림자였네 이거.
이거 정위치 자, 자기 자리에, 자기 자리에.
네, 깔고 오세요.
아까 뭐 해주세요?
사대파. 오른쪽 들었어요.
그림자 왼쪽, 그림자 왼쪽.
그림자
왼쪽으로
왼쪽으로만 가요.
왼쪽으로.
왼쪽으로만 가요.
네.
예쁘게 깔렸어요. 그냥 쭉쭉 가면 돼요.
한 칸씩 이동, 한 칸씩 이동, 한 칸씩 이동.
넘어가요.
자기 자리 가야 돼요.
넘어가요.
이제 곧.
징 다시 확인.
에이징 봐, 에이징 봐, 에이징 봐.
먹으세요. 눈 먹으세요. 우리 겹쳐 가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움- 움직이자마자 바로 시계 방향.
캐스팅 끝나면 이동.
네.
이동, 이동.
그 자리에서 그거 깔으셔야 돼요.
Eruption
일옵션 깔고.
일옵션 대기.
기다려, 기다려.
일업점 기다리고. 깔리면 시계 방향 한 번.
시계 방향.
딜러는 자기 자리 찾아가세요.
초록줄 떠요. 딜러 움직일 준비.
줄, 초록줄, 초록줄 보고.
오! 오!
조금 게이드.
오! 게이드.
여기.
야오, 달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나는 괜찮아, 하나는 괜찮아, 하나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일 대 일이에요. 일 대 일이에요.
힐만, 힐만, 힐만. 힐만.
일 대 일이에요.
야, 터진지, 터진 못 봤다.
일 대 일이에요. 일 대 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약 삼십오 초.
아, 끝났어요, 이거.
아, 그러네.
속발 참격 봐요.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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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팔, 정교 넣었어요.
감사합니다.
다음, 다음 구슬.
어.
다음 구슬 마지막 거.
구슬까지만 안전하게 해요, 구슬까지만.
네.
잠깐만, 팽자리니까.
거리 유지! 거리 유지!
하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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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나이스.
이조, 이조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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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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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됐다. 아.
깼어, 깼어, 깼어.
천재야, 천재야, 천재야.
아, 됐어.
깼어, 깼어.
됐어, 됐어. 아, 휴.
오케이.
이겨.
오케이.
나이스.
아, 아우, 죄송합니다.
이요.
나이스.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그거를 늦어가지고, 씨.
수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 괜찮아요.
깼어, 깼어. 어.
근데 이러고 깨네.
<laughs>
그러게.
<laughs>